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면 큐 앤 에이를 한번 열어볼 예정입니다. 이게 큐 앤 에이를 왜 갑자기 여냐? 막상 제가 영상은 올려야 되는데 편집은 하기 귀찮고 그렇다고 영상을 아예 안 올리기는 좀 그래가지고 막 무슨 어, 좋은 날뭐 없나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었는데 실시간 도중에 어떤 분이 큐 앤 에이 하실 생각 없으시냐고 물어보시더라고. 이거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번에 큐 앤 에이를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. 이 큐 앤 에이라고 하면 저한테 궁금한 거 아니면 무슨 자신이 모르는 것을 저한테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해드리는 그런 형식인데, 제가 이 영상 말고 커뮤니티에다가도 큐 앤 에이 그 공지 올릴 거니까 큐 앤 에이 아니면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그거에 답해주겠습니다. 많이 참여해주세요.